네. 그럼 지금부터 아양 기찻길 리모델링 및 뉴 케이투 홍보관 준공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정면의 국기를 향해 일어서 주시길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본 준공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간략히 호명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 시장님과 정인숙 동구의회 의장님을 비롯해 동구의회 의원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대구시의회 박소영 교육위원장님, 김재우 시의원님, 권기훈 시의원님, 이재숙 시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 또한 신암 오동, 효목 일동, 지저동 주민들께서도 오늘 준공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 이외에도 많은 내빈들께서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 드리지 못하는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귀한 걸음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홍준표 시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케이투 후적지는 앞으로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hot place가 될 겁니다. 아마 우리 계획대로 추진이 된다면 케이투 후적지는 두바이와 싱가포르의 마리나베이를 합성한 그런 대한민국에서 최고 가는 신도시가 될 겁니다.
그걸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티케이 신공항 특별법을 만들었고 또, 어, 금년 구월에는 특별법 일부 조항을 케이투 후적지, 어, 개발을 위해서 개정하는 절차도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오늘, 어, 케이투 후적지 홍보관을 준공식하는 목적은 사실, 어, 시민들이 이 내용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시민들에게, 에, 그 내용을 좀 알리고, 그리고 앞으로 대구시가 웅장하게 변모할 수 있는 그 모습을 제대로 좀 알려서 협조를 구하고자 함했습니다. 지금은 사실 수성구가 살기 좋다고 다 이야기하는데 앞으로 십오 년 후가 되면 동구 케이투 후적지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도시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뭐 동구 의원님들하고 시의원님들 동구 출신이죠? 네 사람 다 나왔어요? 국회의원은 한 사람도 안 나오고 둘 다 잘라버려요. 그래서 잘 좀, 어, 협력을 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여, 이제 앞으로 십 년이 좀 지나게 되면 한 십오 년 정도 걸리겠죠. 지상에 아마 차가 별로 다니지 않아요. 유에이엠 시대, 하늘로 나는 그런 자가용 시대가 십오 년부터 그 도래하게 됩니다. 십 년, 십오 년 정도 걸릴 거라고 봅니다. 지금 그게 지금 실용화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스타워즈 영화를 보면 날아다니는 교통수단이 지금 십오 년 되면 그게 상용화가 돼요. 지상에 차가 다니는 것은 거의 대형 화물차밖에 없었고, 그 시대가 되면 대구의 가장 중심적인 교통 요지가 케이 투 후적지가 돼요. 케이 투 후적지에서 어, 티케이 신공항으로 가는 한 십오 분 정도 어, 걸리게 되는 그런 어, 모습으로 교통체계도 다 바뀔 겁니다. 그게 대구에 한 다섯 군데 정도 어, 유에이엠 버티포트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버티포트가 케이 투 후적지입니다. 그러니까 동구 여러분들은 어, 기대하고 사셔도 좋습니다. 그 사이에 어, 전투기 소음 때문에 참으로 많은 고통을 겪으셨지만 이제는 대구 동구가 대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일 등하는 그런 도시가 될 것으로 나는 기대합니다. 오늘 동구 주민들뿐만 아니라 대구 시민들 모두 다 여기 한번 와보시고 앞으로 대구시가 어떻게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모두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중한 말씀해 주신 홍준표 시장님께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울러 강대식 국회의원님과 최은석 국회의원님께서도 축하의 말씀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테이프 커팅식과 기념사진 촬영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내빈들께서는 커팅식을 위해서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홍준표 시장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조경선 부구청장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정인숙 동구의회 의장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어서 박소영 시의회 교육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이어서 김재우 시의원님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각동 주민자치위원장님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세 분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시의원들이 다 오네. 시의원들 다 나와야
네. 장소가 협소한 관계로 많은 분들을 모시지 못하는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박경원 의원님.
네.
아니, 여름에 더워.
예, 촬영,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다음 촬영하겠습니다.
네, 테이프 커팅에 앞서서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카메라를 향해서 잠시 포즈를 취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네, 그럼 내빈들께서는 사회자의 하나, 둘, 셋 구호에 맞춰서 셋의 테이프를 커팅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아양 기찻길 및 케이 투 홍보관 시설 라운딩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관계자의 안내에 따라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실시간에 얼굴 몇 번 비칠때.
저녁 뭐 여도 좀 바꿨다. 지금 며칠 전에.
시장님 혹시 야경 비춰질 때 한번 와보셨습니까? 야경 비춰질 때 와보셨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laughs> 꼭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아름답게 이렇게 형상이 되니까요. 뉴케이투 글로벌 신성장 도시 이렇게 슬로건도 함께 글자가 비춰지겠습니다.
요거하고 또
네, 다음으로 이동해서 디오라마, 디오라마로 이렇게 뉴케이투 비전과 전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화면을 터치해 보시면요. 네, 이렇게 사 대 혁신 전략이 띄어져 있고요. 환경 혁신 한번 클릭해 보시겠습니까? 네, 이렇게 클릭하시면요. 앞에 영상을 통해서 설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앞에 불빛들로 반짝반짝 이 공간을 한 번 더 짚어주고 있고요. 육밸리 육 클러스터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미래 산업밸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여섯 개 클러스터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면요. 이렇게 미래 산업밸리가 영상이 띄워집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반짝반짝 또 이렇게 가리키고 있죠.
우리 의장 어디 갔나?
여기 있습니다.
여 이리 와.
네, 메디컬 헬스케어 밸리고요. 글로벌 관광 밸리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봤어요. 미국 와서 봤어?
디지털 전환 밸리이고요.
이 정도 준비는 동구가 돼 있습니다.
네, 글로벌 디지털 활주로 기술 혁신과 또 공간 혁신까지 추구하고 있습니다. 네, 로봇 기반 스마트 도시인 게 또 중요한 점인데요. 이렇게 자율주행과 로봇 기반 도시, 또 스마트 라이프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네, 또 야심차게 준비한 공간입니다. 수변 도시인데요.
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좀 보고. 이거는 자네 우리끼리 뭐.
네, 정말 조명이 아름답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아마 많은 분들께서, 시민분들께서 더욱더 많이 찾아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래, 뭐, 아니, 다 하려면 시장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네, 다른 스마트 패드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앞쪽 홀로그램을 통해서 또 엠비씨 아나운서 박정희 아나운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요, 이렇게 케이투, 유케이투 공항으로 이동할 때 우리 관광객분들이 보는 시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케이투 시티 투어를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현재 우리는 케이투 글로벌 신성장 도시의 비행하고 있습니다.
자, 저, 저는, 에이아이 약간
네, 홀로그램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도심항공교통수단인 유에이엠이라 불리는 하늘택시에 탑승하고 계십니다. 케이투 글로벌 신성장 도시는 총 여섯 개의 밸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당연하지. 지금 실제로 이거, 그, 실용화에 대비해서,
지금부터 유에이엠을 타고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도시를 둘러보겠습니다.
그, 운전하고 뭐 하는 사람 많아요. 준비하는 사람들.
이제 곧 케이투 글로벌 신성장 도시에 도착합니다. 창문을 봐주세요. 도착했습니다. 케이투 글로벌 신성장 도시는 약 이백십만 평 규모의 공항 지정지를 새롭게 재탄생시킨 곳으로 자연과 미래 첨단 산업이 조화롭게 공존하는 도시입니다.
이게 대한민국 실험도시야. 대한민국에서 처음 시도되는 실험도시야. 그게 우리가 통상 신도시 할 때는 그냥 성냥갑처럼
여섯 개의 밸리 중 가장 중심에 있는 글로벌 관광 밸리로
하도 그잖아. 이거는 대한민국 처음으로 시도는 시흥도시
글로벌 관광밸리는 수영과 연계한 쇼핑, 관광, 마이스 등의 기능을 하는 두바이와 싱가포르형 복합 관광구역입니다.
서울과 이거 금호강물 뚫어서 한 바퀴 돌게 하는 것도
인공호수를 포함한 총 사십이만 평 규모로 조성되며 대구의 세계적인 랜드마크가 될 초고층의 그랜드 쇼핑 클러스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거 내 직원들 데리고 두바이 가고 싱가포르 가서 봤는데
다양한 나라에서 온 관광객들이 호수공원과 그랜드 쇼핑 클러스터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기
정말 이게 이게
빠지죠.
위해 방문하고
사실은
사진 촬영 빠지셔도 됩니다.
있습니다.
저 빠지셔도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최고 가는 도시가 되는 거예요.
빠지셔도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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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셔도 됩니다.
그랜드 쇼핑 클러스터에는 첨단 스마트.
마신다. 예, 좀 있어.
네네.
저, 저번에